Hello hello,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율란이에요. 오늘은 가구를 보러 왔어요. 여기에 이퍼니처라는 가구인데요. 보이시죠? 여기는 Costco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laughs> 오늘은 Gunwoo가 책을 읽을 수 있게 책장을 한번 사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곳이 제가 한 번씩 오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곳입니다. Let's go! Gunwoo랑 함께 가요. 네, 들어오면 이렇게 가구가 엄청 많습니다. 장난 아니죠? 근데 여기가 price가 너무 좋아요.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거울 큰 거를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laughs> 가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한번 봐볼까요? 짜잔, 거울이 이렇게 큰데? 오늘 39불밖에 안 해요. 이거 웬일이야. 하나 장만하고 싶습니다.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가 맹맹해요. 봐봐요. 이것도 39불밖에 안 해. 웬일이야. 여기 엄청 더 큰 건 49불. 저기 뒤에는 59불. 엄청 저렴하죠? 우와, 장난 아니네요. 이야. 네. 이렇게 서랍장도 있고. 와, 책장 이렇게 식탁이랑 엄청 많아요. 이야, 침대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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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고, 사고. 으차차차. 침대, 책상, 테이블, 소파. 엄청 다양합니다. 이야. 머리에도 사고 싶었는데. 봐봐요. 629불인데 499불. 봐보세요. 589불입니다. 침대. 이쁘다. 589불. 이야. 너무 좋아요. 책장 보겠습니다. 와. 의자 좀 봐요. 저 여기서 의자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봐봐요. 이 의자, 이런 의자인데 109불밖에 안 해. 와. 뉴질랜드에서 이런 가격 찾기 쉽지 않지 않아요? 봐봐요. 이거는 69불밖에 안 해요. 이런 의자인데. 뭐 하세요? 왜 이렇게 삐졌어요? 제가 요즘 삐진 연기를 했더니 Gunwoo가 삐졌어요. 야, 이거 괜찮다. 이렇게 서라. 299불. 어? 이거 괜찮은데?
여기다가 놔두고 침대 옆에 놔두면 되겠다. 189불밖에 안 해. 빨리 오세요. 이건 더 싸. 175 검은색. 우와. 185불. 이거 봐. 이거 속에 입어봐. 이렇게 생겼어. 나무로. 이렇게. 이야, 289불. 이거 엄청 큰 거네. 와, 이렇습니다. 이제 소파 코너. 와. 응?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싸? 이야, 789불. 따라라라라. 이거 봐. 소파 좀 봐. 소파 에린. 이런 거 좋겠다. 소파 뒤에다가 놔두면 물건을 놔둘 수 있고. 왜? 뭐야? 이거 소파 뒤에 뭐 놔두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거 완전 비싼 나무네. 와. 건우야, 이거 봐. 이야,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생겼는데 1899불밖에 안 해요. 이야, 저렴하네. 사실 이 컵 놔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보니까 우리 집의 소파는 여기다가 뭐 놔두고 리모컨, 항상 리모컨 어디다 놔둘지 모르거든요. 여기다가 커피 마시면서 커피 놔둘 데가 없어 집에. 와, 좋다 좋아. 흘러도 그냥 닦으면 되고. 건우야, 빨리 와봐. 건우야, 이거 봐. 이거 봐. 좋지? 이야, 그치? 여기다가 물도 마시고. 좋은데 요즘에 이렇게 충전하는 것도 나왔나 봐요. 대박. 이것도 TV자리가 필요한데 이것도 괜찮네요. 475불. 이야, 대박. 이러고 완전 튼튼한데 179불밖에 안 해. 이야. 이런 침대도 있어. 이런 거 갖고 싶긴 했는데. 우와. 이거 리모컨 있는 침대. 이야. 2층 침대도 있네. 이야. 어? 돈은 이거 괜찮겠다. 2층 침대 이건 249불. 어? 이거 괜찮겠다. 자동차 2층 침대. 올라가 보세요. 앉아봐, 앉아봐. 이건 건우가 올라가기 너무 낮게 딱 좋네. 양타, 이타.
우와, 돈이 부담되면 이거 싱글보다 더 큰 거 아닌가? 세상에. 199불이래. 이거 침대만. 괜찮지 않아요? 이거 헤드도 있는데? 나쁘지 않다. 싱글 침대 여기 또 있네. 189불, 129불. 나쁘지 않다. 완전 좋아. 카페트도 팔아요. 일석이조 이거 보러 왔다. 카페트까지 사는 거야. 대박. 이런 거 249불. 괜찮겠다. 이 조그만 거. 여기. 우와. 우와. 할인하는 카페트도 있고, 이렇게. 이야, 다양합니다. <gasps> 이거 느낌 좋다. 이 분홍색도 좋고. 279불. 근데 해보니까 저는 이런 색깔이 낫더라고요. 때도 안 타고. <gasps> 이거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서랍 이렇게 열고.
좋아요.
하나. 299불. 저렴하다, 저렴해. 이거 괜찮다. 엄청 넓은데 199불밖에 안 해. 이야. 예전에는 100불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저기 물건 사러 다니잖아요? 그럼 이런 거 싼 거예요. 아까 그게 얼마였냐? 아까 그게 199불인데 이거 TV 다니는 봐봐요. 179불밖에 안 해. 179불. 서로 이렇게 3개나 있는데. 이야. 엄청 폭신해. 이 책장도 이쁘다. 어떤 책장을 사야 되지? 센치는 재우긴 했는데 이런 것도 괜찮다. 벽에 붙여놓고. 응? 159불? 뭐야? 너무 싼데? 뭐야, 이거 사 마라. 집에 가끔 보면 이렇게 돌리는 게 사고 싶잖아요. 65불밖에 안 해요. 이거 따로 팔아, 이렇게. 아, 이게 붙어있는 건지 알았어. 65불 괜찮지 않아요? 좀 탐난다. 탐나. 갖고 싶다. 근데 나무는 249불이네요. 동그란 거 이거는 699불. 우와, 이거 유리로 이렇게 3개, 선반 3개인데 59불밖에 안 해. 대박이다. 이거 얼마예요? 169불인데 터치되는 거 있잖아요. 이거 하면 색깔 변하고. 우와. 다시 나가네요? 이거 봐봐.
마마.
이거 봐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서랍이 4개 양쪽으로 있고 밑에 또 밑에 2개 있고 가격이 199불밖에 안 해. <gasps> 대박. 대박. 와. 이것도 부드러워요, 이렇게. 이야, 진짜 싸다. 이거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에서 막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여기서 파네. 149불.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너무 좋다. 여기 서랍도 있고. 이 테이블 진짜 큰데 느낌이 이렇게 나무 느낌도 이렇게 나고 249불. Gunwoo야, 이거 뭐야? 멍멍이 있어? 귀엽다. 네, 건우한테 반응이 있었습니다. 건우 앉아볼래? 오, 안녕. Hello. 이런 의자 35불. 여기 이렇게 서랍장이 있네요. 이건 429불. 이건 319불. 이건 319불. 우와. 유리로 되면 좀 괜찮다. 철로 돼 있어요. 아이고. 네, 열심히 먹어주고 있어요. 이쁘다. 블랙 이쁘다. 난 블랙. 원래 블랙을 좋아하거든. 옷장이 바로 이렇게 거울 달려도 좋겠다. 우와. 아, 어떻게 하나 했더니 이렇게 바로 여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내가 살라는 거 이건가 보다. 129불. 이거 사야겠네. 이런 거 139불이에요. Gunwoo가 색칠 공부한 거에 제가 이렇게 적어온 게 있습니다. 1500에 1029. 저기 프론트에 가면 이렇게 이 furniture라고 이게 잴 수 있는 걸 나와요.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상하네. 1200이란 소린가? 우리 집의 줄자랑 틀려. 히히. 가격 괜찮네요. 이 책상 좀 봐요. 455불인데 나무에다가 각자 서랍도 있어. 괜찮다. 테이블이 이렇게 부담스러울 때 이렇게, 어이구! 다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89불밖에 안 해요. 괜찮지 않아요? 와. 아까 제가 이거 199불이라고 쌌다고 했던 거 흰색도 있어요. 와. 집에 이제 외국에 있다 보니까 와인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이거 여기다가 와인잔 놔두고 여기 와인 놔두고 밑에 예, 놔두고 그냥 냉장고 말고 보관하는데 비싸겠다 생각했는데 199불. 대박 아니에요? 이거는 꼭지점에다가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이 와인, 이것도 괜찮다. 조그맣게. 큰 거 부담되면. 이야, 여기 서랍도 있고, 서랍 열면 이렇게 다 주세요. 와인잔 여기에 넣을 수 있고, 거울도 이렇게 있는데 199불. 아유, 이렇게 찍다가 어디 있나 봤더니 여기 이렇게 숨어가지고. 머리 조심하세요. 이런 구석을 이제 좋아할 나이가 됐나봐요. <gasps> 이 쇼 봐봐요. 엄청 큰데 1919불밖에 안 해요. 엄청 넓습니다. 와, 이 테이블 봐요. 반짝반짝 대리석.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꽤 큰데 1199불. 우와, 우와, 이것도 크기가 진짜 큰데 559불밖에 안 해요. 가구만 파는 게 아니고 뭐 화분이며 컵, plate, 그 다음에 이런 식기도구 팔아요. 19불. 혼자 흥분했어요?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 <laughs> 이런 군데군데 이렇게 놔져 있는 이런 화분들도 팔아요. 봐보세요. 디퓨저도 팔고 컵도 팔고. 컵은 거의 1.29. <gasps> 컵이 이만해. 엄청 커. 이거 보세요. 불안해요. 지금 땀나고 있어요. Gunwoo가 자꾸 컵 만져가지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우와, 디퓨저는 봐보세요. 7.99. 우와, 대박. 봐봐, 이거 12불밖에 안 한가 봐요. 이런 거 18불. 우와. 봐봐, 또 금세 만졌어, 컵. 우와. 예, 땀납니다, 땀나. 우리 집에 빨래를 있는데 이거 빨래 봐봐요. 25불밖에 안 해. 봐봐, 하나, 둘, 세 개나 있는데 대박. 이 테이블 필요했는데 이 테이블 봐봐요. 9불밖에 안 한다. 와, 뭐가 많습니다. 서랍장 10불에 10불. 와. <gasps> 어? 이것도 필요하긴 했는데 트롤리 가볍게 이렇게 8불 9불이네요. 좀 이 정도 더 넓은 거 2개짜리 15불. 이야, 이거 좋다. 요즘 테이블 위에는 이렇게 무슨 이런 게 나온가 봐. 따로 이렇게 폼이 파여 있어야지. 조심해. Gunwoo 장난감 놀통 찾고 있는데 이거 투명색이면서 또 19불이야.
저번에 조심해. 끌고 다니고 있어요. 버닝스에 갔는데 60불이더라고. 근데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는데 20불? 이거 하나 살까? 괜찮다. 20불. 이야, 벌써 저기가 끌고 가지고 다 팽개쳤어요. 이거는 네. 네, 모두 아들 낳으세요. 힘들어요. 자, 세상이 지루하고 힘들 땐 모두 아들을 낳아야 돼요. 우울할 시간이 없습니다. <coughs> 전 이런 화분 같은 거 좋아하는데 149불밖에 안 한다. 저번에 중고로 살라는데 150불 정도 했거든요. 차라리 그럼 새 거 사는 게 낫지. 우와, 이거 좋다 분위기. 이렇게 투명하게 달리면 이런 끄는 것도 얘는 25불, 얘는 23불. 괜찮지 않아요? Gunwoo가 요즘 흔들의자에 빠졌어요. 흔들한데 한번 태워볼까 봐요. 오, 오, 자기 혼자 하고 있어. <laughs> 커피 테이블인데 79불이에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이 테이블 너무 좋지 않아요? 유리예요. 분위기 나쁘지 않죠? 지금 할인해서 109불이에요. 괜찮다. 이거 봐요. 이런 의자도 있어요. 이거 장영란 유튜버의 앞에 나오는 그 의자 아닌가요? 이런 커피 테이블은 유리인데 65불씩. 얘는 59불. 얘도 59불. 39불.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다음에 봐요.